제대로 확인도 안 해보고 왜 그렇게 했을까요? 그냥 저 사람이 우리 편이 아닌 것 같고 저 사람을 협박하고 싶고 찍어 누르고 싶으니까 가장 쉬운 방법이 사람을 수치 주는 거죠. 그 사람이 뭔가 잘못하거나 도덕적으로 흠결 있는 거, 많은 사람들의 미움을 올릴 만한 일로 수치를 주면 자기들을 무서워하고 말 들을 것 같아. 눈치 보고. 그래서 수치 준 거예요. 수치는 가해자 마음이에요. 인간이 제일 무서워. 어떻게 보면 자기를 죽이는 것보다 수치당하는 게 더 무서울 정도로 그걸 가해자 살기라고 하죠. 살기가 세요. 그래서 정치인들 보면 자기 수치는 다 방탄하고 남의 수치는 샅샅이 드러내. 왜 그럴까요? 내 수치를 내가 인정하면 너무 두려워서 힘을 잃고 약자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상대는 수치 줘서 약자 만들고 나는 강자 되겠다고 내 수치는 감추고 이렇죠. 근데 사실 진짜 강자는 어때요? 내 수치를 딱 인정하고 받아들여. 내 잘못을. 그리고 상대를 수치 주지 않을 때 내가 진짜 강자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남을 수치 주면서 내 수치는 방탄해. 이때 진짜 약자의 수치가 되지. 약자의 수치를 떨 때 결과가 폭망이죠. 약자의 수치가 열등의 집착이기 때문에 결과가 안 나와요. 그리고 문형배 재판관이 만약에 진짜 미성년자 음란물을 보고도 적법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문제 있다. 신고해서 벌 받으면 돼요. 각자 자기의 죄는 자기가 물을 수 없죠. 남이 묻게 하고 남의 죄는 자기가 물으면 되는 거지. 그걸 그냥 수치 주고 수치 당하고 그럴 일이 아니죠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